안녕하십니까. 대찬인생 정상길입니다. 이 육백 년 이상 된 느티나무가 이거 쓰러진 걸 보니까 그 원인을 한번 보면은 이 안에가 많이 썩어 있고, 여기 보면은 이런 구멍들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구멍, 이런 이 구멍 사이에 여기 밑에 보면은 이런 애벌레들이 이렇게 굼벵이가 살고 있습니다. 이런 굼벵이가 나무를 갉아먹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 나무를 볼 때 겉은 이렇게 멀쩡하지만 이 옆면에서 보면은 안이 이렇게 텅 비어 있어요, 이 안에. 그러니까 우리가 느티나무 겉에서 보면은 멀쩡하지만은 이 바람, 태풍이 순간적으로 몰아치면은 힘없이 넘어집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바람을 피한다고 이 느티나무 아래에 있으면은 이 속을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죠. 한번 속을 자세히 보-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안에가 뻥 뚫렸지 않습니까? 동굴처럼. 이 안에 위에도 텅 비어 있어요. 겉만, 겉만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나무는 우람하게 보여도 취약합니다. 속이 비어 있기 때문에 바람이 치면은 아무 힘이 없어요. 이런 육백 년 이상 된 나무도. 사람도 내실이 깊은 사람이 튼튼한 것처럼 이 나무도 내실이 튼튼해야 되는데 내실이 튼튼하지 않기 때문에 비바람이 취약한 걸 사실을 알았습니다. 보호수 지정도 중요하지만은 이 한 번 정도 저 부분을, 저 부분을 시멘트 같은 걸 긁어내서 안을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 그런 게 좀 아쉽네요. 감사합니다.